으로 가야 되는지 알아요?
아침 일찍 블루마운틴 가기 위해서
여기야 이거 무서워. 엄청 빨리 가고 엄청 무섭게 올라와서
갑니다. 이제 우리가 한 20 며칠 있었나? 한 달 가까이는 안 됐고 20 며칠.
너무 빠르지 않아 이거?
근데 트램 가는 길이 더 빠른가?
난 모르지.
<laughs> 지금 시간은 아침 7시 24분이에요. 아침에 출근하는 사람들이 많네.
You have a ticket, just go inside. You just have to head inside.
예? Two.
Are you with a tour group?
Two.
Two.
Do you have your tickets already?
티켓 ready 준비돼 있는데 어떻게 오라 돼?
Are you?
쥐인가? 큰 쥐야?
아, 쥐는 아니지.
그러면 또 괜히 보고 <laughs> 만지고 싶지 않아져.
쥐는 아니지.
직진하고 나중에 와서 보자.
응. 가이드의 말을 꿀팁을.
꿀팁을. 응.
펠리칸.
이따가.
뭐?
코알라.
저거 찍을래 말래?
글쎄, 모르겠다. 해야 되나? 여기서밖에 못하니까.
콜라 있네. 어?
자네 아직도. 잠만 자네. 아직 안 여기 있다.
응.
여기. 그만 자라고. 뒷모습만 보고 가네. 그지? 밥 먹으나 봐. 에이! 해주나 봐, 종이 그냥. 저거. 됐다, 우리는.
저쪽.
이 안녕.
얘네는 거의 왈라비라 그러지. 얘네가 작아서,
막 하얀 거 있다. 안녕. 아우, 똥 쌌어요. 무슨
밥 줘. 좀. <laughs> 발톱이 장난 아니야.
<laughs> 숫자를 올리네. 아, 그래? 아, 싫대.
간다, 그럼.
만져도 돼?
응.
부드러울까? 부드럽다. 아니야. 나는 아니야.
어이구, 어이구, 새끼야.
그렇게까지.
응. 지가 조금 흘러버려. 저러고 잘까?
그러게.
웜뱃.
어! 귀여워. 돼지 같다, 진짜. 어, 여기도 이렇게 있네.
호주 비둘기 같은 존재야.
어?
호주 비둘기 같은 존재라고.
얘네 캥거루 섹시하게 누워있는 자태. 얘도 온다. 오, 큰애 온다. 큰애 뭐야. 이게 나오겠는데? 어머, 어머, 세상에. 다 온다. 다 온다. 너무 무서우다. 다 온다, 다 온다. 내가 사진 찍어줄게, 뭐야.
오, 쟤 무서운 애 와.
어.
<laughs>
쟤네 짝짓기 하나 봐. 이렇게 줬으니까 이렇게 뜨겠지.
저걸 왜 찍어? 그걸 왜 찍어?
어?
거꾸로 찍고 있잖아, 너.
신기한 경험이라서.
얘네 자꾸 쫓아와.
안 돼, 오지 마. 무서워.
다 진짜.
얘 또 왔어. 근데 왜 이렇게 눈이 얘는 슬퍼 보여?
얘?
근데 되게 아련한 눈빛으로 본다? <laughs> 얘도 손 올리고 뭔가.
레오 같아.
눈빛이 너무 아련해. 똥 싸는 현장.
아유, 또 손 올려.
그래서 발톱은 안 세웠다.
발톱 세워.
아, 세워?
아빠, 아빠, 아빠.
쟤 크네.
아이고, 꽁꽁꽁 뛴다.
이거 봐, 얘. 얘는 수컷이네.
앉아있어? 이제 일어났어?
저쪽으로 나가봐야지.
이제 밥 먹을 거야? <laughs> 얘 좀 어떻게 해줄래? 밥도 안 주고.
얘 봐, 얘.
얘네 둘이 무슨, 만지지 말래, 싫대.
C'est un petit jeune celui-là.
밥 없다고 싫어해.
He wants the food.
아, 알았어.
밥 달래. 밥 아니면 필요 없대.
이건 엄마인가?
모르겠어. 약간 얘네가 닮았지.
응. 뭐 같은 새끼 또 있네.
뭐하냐? 너 뭐하냐? 여기서 뭐하냐? 안 일어나. 먹을 거야? <laughs> 먹어? <laughs> 이제 일어날 거야? 이제 일어났어? 약간 돼지같이 생기긴 했다, 얼굴이.
오, 깜짝이야, 씨.
나는 없어. 나한테 오지 마. 여보 뒤만 쫓아다닌다. 여보 얘 엄청 달려가. 어떡해.
Oh, no, I'm good. Thank you, though.
얘 여보 어떡하지?
왜?
자꾸 얘는 와서 내가 무서워. 어머 어머.
얘 생긴 게 다르잖아.
쟤가 뿔이 있으니까 얘네한테 그런가 봐.
걔가 양인데. 아, 나 이 새끼 진짜. 봐봐.
음매하는데? 양이 음매해?
양이 운명 하나 보지. 양털이야.
아, 그래?
<laughs> 어.
양털이야? 아, 저 털이 비싼 거야?
아니, 그거 하지 말고.
어머!
아.
움직여봐. 좀 움직여봐.
진짜 재밌네. 쟤 뛰어가는 거 봐. 되게 웃긴다.
야, 이제 됐다.
아기라고 사진 한 장 찍으세요. 저희가 지금 인증샷 찍는 곳에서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네. 아, 거기도 줄 서나요?
일단은 지금 외국 애들이 포인트를 잘 몰라요. 아직 아무도 안 앉으셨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한국 팀들이 앉아서 찍기 시작하잖아요.
하면 그쵸.
다 줄 서요.
네.
오.
알겠네요.
와. 저는 진짜 그냥 여기 어떻게 사진 찍냐 이거? 어씨, 나. 난 안 찍어. 난 안 찍어. 난 못 찍어.
혹시 제니
끝까지는 안 갈 거네.
점프샷 하실 분도 이따가 제가 여기서 찍어드릴 테니까 저쪽으로만 안 뛰면 돼요.
좀만 더 가.
안 굽히고가 나중에 사진에 지금 좋아요. 허리만 좀 세우면 좋겠는데.
외국 애들도
허리 엉덩이 이쪽에 허리 조금만 더 들어가요. 더 들어가요? 지금 좋아요. 자, 만세도 하시고 어깨를 저를 좀 더 트셔야 돼요. 이렇게요? 그렇죠.
그리고 친구들 있으면
고개를 너무 돌리셨다. 그 정도, 그 정도. 네. 너무 좋네요.
또 분위기지. 또 분위기지. 동영상을 찍긴 했는데 근데 떨어지면 죽진 않을 것 같아. 핸들은 낄 것 같아. 이거 가까이 대지 마. 개 무서워.
멀리서 봐. 겁나 무서워.
일단 인증샷 찍기 성공.
어우 씨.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와, 저희 더 멋있는데 저희가?
<laughs> 보기만 해도 쫄려. 아니, 난 아직 사진 안 찍었는데. 따라.
왜?
엄청 맛있어.
뭐가?
어?
뭐가?
이 커피랑 같이 요 크림이랑 먹었을 때 맛있어.
커피 맛은 살짝 나는데 다시 한번 줘봐.
요 안에 커피하고 크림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
커피는 맛있네. 음식이 나왔습니다. 어떻게 먹는지 몰라서.
여기가 그거잖아. 약간 뭐라 하지? 아까 그 본 캐년 같이. 블루마운틴.
멀지 거기서는 좀. 근데 뭐 비슷하지 뭐.
그 보는 건 똑같잖아.
오.
아, 이거네. 저 밑으로 더 내려가야 되는 거네. 아.
블루마운틴이야.
여긴 블루마운틴이 아니야.
아니, 여기도 블루마운틴이라고 있잖아.
저 유칼립투스 잎에서 나오는 그 알코올 성분이 그거랑 만나면서
Right. So, where do we go now?
햇빛이 너무 강렬해. 우리 이쪽으로 내려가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내려가야 이쪽으로 내려가야 이쪽으로 내려가야 저 세자매봉이 더 가까이 보여.
저쪽으로 내려가라 그랬는데.
별로 올라가고 내려오고 하나인데.
아, 또 이거 바닥이 뚫려있냐, 씨.
지립니까? 이건 입에서 난 소리가 아니고. 여기 뭐, 좀 더 가까이 하셔서. 나 마늘 먹고 하면 되잖아. 여기에서 세자매봉 모자 있으면 재밌겠다. 세자매봉 모자.
사람을 만들었다.
우리나라 만들었지. 그 모자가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봉이 솟아 있는 거지. 자, 스카이워크를 탔습니다. 소감 한마디.
어?
소감 한마디.
긴장돼. 나는 무서워서. 난 바닥은 보지도 않을 거야.
Across the valley, back to the main hub of Scenic World. And once we head out just a few more meters, we're at the highest point of our journey, 270 meters above the valley floor. Over in the middle of the cabin, if you look to your feet, the glass floor's now cleared.
오! 이거 유리 안 깨지겠지? 와, 사람들이 어마무시하다. 오. 오. 와.
오, 살 것 같아.
모자에 이렇게 쇠덩어리를 대가지고 했어요.
그래도 남섬이 멋있죠.
네.
큰 철광석입니다. 세계 수출 1위, 석탄 수출 1위요.
까만 돌이냐 이러시는데 이거 원탕이에요. 한번 보세요.
플라스틱 같아.
진짜예요?
여기서 캐낸 거예요. 네.
와, 진짜. 시원하다. 겁나 빠르네. 그대로 올라가네.
와.
거꾸로 올라가.
케이블이 아니라 열차. 네, 기차 타시는 거예요. 경사가 어마어마한데 이게 최대 경사가
조그마네. 크진 않네. 4명씩 저렇게 타야 되나 봐. 의자 각도를 조절.
올라가는 거.
Welcome everyone, my name's Greg, I'm a driver here at the back of the train taking you up to Scenic World today. You are riding the world's cheapest railway. Make sure to keep your hands on any loose valuable items or friends that you may wish to keep. Here we go.
오.
Welcome back to Scenic World everyone. When we come to a stop, the doors are going to open up on your left-hand side. Head up the stairs and through the gates where you'll be on the retail floor. From there you can access all of our rides today.
네? 냄새 맡고. 계속 이런 데 돌아다니면 돌아다니면 냄새 나고.
이렇게 걸어가는 저쪽이.
뭐?
저기 봐, 저기. 여기는 산을 평지처럼 이렇게 다니는 건가 봐, 다. 그치?
입 뚫렸어요. 이빨도 보이죠? 네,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밑에 가셔서 이쪽으로 사진 찍으시면 진짜 멧돼지처럼 보이긴 해요.
어.